안녕하세요, 짱뚱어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4월 24일 날 사실 종묘사에서 모종을 사다가 이렇게 토마토를 4그루를 이렇게 심었는데요. 왜 토마토가 잘 크고 있는지 궁금한 분들이 <laughs> 잘 크고 있는지 궁금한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가 내가 잘 크고 있다 뭐 하니까 영상으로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다, 친구분들이 이렇게 전화가 왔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그 전문 <laughs> 농사꾼이 아닙니다. 직장생활 회사, 조그마한 회사 운영하면서 그냥 텃밭 <laughs> 이렇게 관리하는 거지, 텃밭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심어 가지고 내 나름대로 노하우를 키워서 이렇게 하는 거지, 제가 전문 <laughs> 농사꾼은 아닙니다. 그래서 그거를 좀 참고를 좀 해주시고요. 다소 미흡한 점이 있더라도 <laughs> 이렇게 아, 짱뚱어는 저렇게 심었구나 하는 것만 <laughs> 참고로 좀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런데 4월 24일 날 제가 토마토를 4그루를 심었다고 그랬잖아요. 그런데 사실 저는 처음에 원순만 이렇게 키우려고 했었어요. 원순만 키워가지고 우리 옆가지를 다 제거하고 이렇게 하려고 했었는데, 이 토마토를 깊게 심었더니 한 15일에서 20일, 30일 지나면서부터는 세력이, 이 토마토 이 커가는 세력이 어마어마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엽순을 제거하면서, 야, 세력이 이 정도 같으면 두 가닥으로 키워도, 원순을 두 가닥으로 만들어도 뭐 충분하겠다. 이래 가지고 그 한 20일, 30일이 지나면서부터는 이 마음이 바뀌어 가지고 그 약간의 그 이 지지대와 이런 것들을 모델을 살짝 바꿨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우리 텃밭인데요. 이렇게 지지대를 V자로 이렇게 해가지고, V자로 이렇게 해가지고, 사실 제가 네 그루를 심었다고 했잖아요. 네 그루를 똑같이 V자로 한 개, 요거 두 개, 예, 세 개, 네 개, V자로 똑같이 이렇게 했고요. V자로 올리면서 엽순하고 옆에 나오는 가지순 하고는 제가 바닥에 대이는 순들은 다 쳤습니다. 다 제거를 했고요. 이렇게 처음에 걸렸던 토마토, 지금 토마토가 이렇게 보시면은 조맨하게 이렇게 한 개씩 한 개씩 달리고 있는데, 처음에 달렸던 토마토는 제가 따줬고요. 두 번째, 세 번째 이렇게 달리면서 이렇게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세력이 얼마나 좋은지 제 엄지손보다 더 두껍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두 가닥을 심었는데도. 이게 처음에 이렇게 저는 원순만 키워가지고 이렇게 키우려고 했습니다만 세력이 너무 좋고 이게 토마토가 너무 땅 힘을 너무 많이 받으면서 이게 올라오는 거예요. 그래서 토마토는 역시 깊게 심는 게 조금 유리하다. 한 20일에서 30일 지나면서부터는 그걸 확연하게 느끼겠더라고요. 내가 저쪽에 좀 얇게 심었는 토마토가 있긴 있어요. 그놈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역시 약간 깊게 심은 게, 시간이 지나면서는 약간 깊게 심은 게 토마토를 재배하는데, 이 텃밭에 재배하는 데는 좀 유리하겠더라. 그리고 이제 이 토마토를 이걸 원순만, 원래 처음에 있는 원순만 이렇게 키우려고 했습니다만, 한 개 위주로 이렇게 키우려고 했습니다만, V자로 한 2, 3, 20일, 30일이 지나면서는 이 V자로 이거를 제가 바꿨습니다. 모델을. 세력이 원순이 너무 두껍게 올라오고 너무 그 옆까지 하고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, 아, 이거는 두 가닥을 키워도 원순 못지않게, 뭐 외줄 못지않게 뭐 세력이 괜찮겠다. 예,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걸 두 가지로 똑같은 모양으로, 지금 똑같은 모양으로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이렇게, 예, 네 개를 심었는데 똑같은 모양으로, 예, V자로 이렇게 똑같이 올리고 있습니다. 지금 요즘에, 예, 토마토가 한 개씩 한 개씩 좀 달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요 토마토가, 애기 토마토가 이렇게 뭐 한 개씩 한 개 달리고 있거든요. 근데 작년에도 제가 여기다 이쪽 요 텃밭에다가 토마토를 심었었는데요. 장마철이 지나면서는 토마토가 열려 가지고 다 벌어지고 물러 터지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사실 요 위에다가 비닐을 한번 쳐볼까 뭐 하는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. 토마토가 땅 힘을 제대로 받아 가지고 잘 크고 있습니다.
그래서 제가 진짜 전문 <laughs> 토마토 농사꾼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소 뭐 말실수가 있다든지 뭐 다소 이렇게 <laughs> 예, 조금 농사 짓는 거리하고 좀 맞지 않더라도 약간 그냥 재미로 이렇게 영상 한번 봐주시고 이렇게 심었다. 사실 그 4월 24일 날 이렇게 심으면서 제가 뭐 게임을 넣고 뭐 이렇게 이래 이래 해가지고 이리 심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전편에 보면 나와 있는데요. 이 사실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심었더니 진짜 생각대로 제 생각대로 이 작년에도 그렇게 심었지만 생각대로 내가 심었는 대로 이 토마토가 어마무시하게 세력이 좋습니다. 진짜 이거 이제 자세히 이거 보시면 고추대 지금 제가 고추대로 활용했습니다만 이 고추대보다 지지대보다 두께가 더 두껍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, 이렇게 보면 정말 이 지지대보다 이 두께가 더 두껍습니다. 그 정도로 지금 세력이 땅 힘을 이렇게 받아 가지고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있어요. 텃밭에 뭐 이 정도 뭐 해 놓으시면은 뭐 올 여름에 토마토는 뭐 요거 <laughs> 올 여름에 토마토는 이 정도로 만족을 할 것 같습니다. 이제 과연 이게 이제 잘 익어가 잘 달려 가지고 뭐 끝까지 병충해 없이 잘 이제 제가 따먹을 수 있는 위치까지 올렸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, 그런데 토마토를 이렇게 심어 놓으면 진짜 올라옵니다. 올라오고 이게 양도 토마토 양도 뭐 어마어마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뭐 토마토 저는 뭐 걱정은 안 합니다. 그러니까 4월 24일 날 모종 사서 이렇게 심었는 우리 토마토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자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